안녕하세요. 주부일상텃밭입니다. 자, 지금은 해가 넘어가고 지금 밤이 되어 가려고 하네요. 근데 요거 당근 지금 칠월 말입니다. 당근을 이제 십일월 말 십이월 초 되면은 오늘 아침에도 칠월 말인데 그 서리가 서리가 뭐 하얗게 내리더라고요. 그러고 또 물 그 받아 놓은 곳에 얼음이 얼었고, 그래서 이 당근을 지금 이 해가 넘어간데도 당근을 파고 무도 수확하고, 무도 배추는 약간 영하 몇 도까지 견디는데 무는 조금 추위에 좀 배추보다도 추위에 약하거든요. 무 수확하고 지금의 당근 다, 다, 당근을 한 봉지 한 두 평 정도 되게 이렇게 심었습니다. 봄에 당근 한번 심고 그 또 가을에 어, 여름 지나서 배추 심을 때 한번 심고, 배추를 언제 심었나 하면 팔월 말에, 예, 당근은 구월 초에 심었네요. 구월, 시월, 십일월. 당근도 삼 개월 됐습니다. 지금. 자, 삼 개월 됐고 지금 발화가 잘 돼 가지고 당근을 요렇게 수확하고 있습니다. 자, 당근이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뭐 한 중간 사이즈 됩니다. 그 집에서 먹는 거는 중간 사이즈 돼도 아무 상관없죠. 판매용이 아니니까. 자, 이렇게 텃밭이 있는 분은 이렇게 한 두 평, 한 평, 한 평, 두 평만 해도 충분해요. 자가 소비는 한 두 평 정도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또 아주 이게 연하고 맛있습니다. 당근이. 예. 자, 당근 또 텃밭 하는데 또 빼낼 수 없, 그 안 심을 수 없지요. 어. 당근은 또 과일 대신에 이렇게 생으로 먹어도 되고 즙을 내 먹어도 되고 또 야채 또 요리하는데 또 고명용으로도 사용하고, 예, 당근이 요게 아주 종, 당근 주스, 또 주스 좋아하시는 분은 당근 주스, 예, 생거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이렇게 씻어 가지고 먹으면 되고, 또 요리 좋아하시는 분은 고명으로 사용하면 되고, 예, 당근의 쓰임새가 아주 좋답니다. 그래서 이 당근도 두 번 심습니다. 봄에 한 번 심고, 봄에 어, 사월 말, 어, 사월 중순에 심어 가지고 심어 놓으면 사월 말 오월 초 되면은 싹이 나거든요. 어, 오월 초 되면 싹이 나니까 그때 또 한번 키워 가지고 당근을 또 그 간식용도, 이 당근 이거는 간식, 간식, 간식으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. 이 당근은. 예. 자, 당근도 이렇게 텃밭이 있는 분은 한 봉지 심어 가지고 봄 가을로 이렇게 하면은 당근은 또 자기 텃밭에서 키워 가지고 먹으면은 아주 연하고 부드럽고, 예. 지금 사이즈는 크지 않지만은 부드럽고 연합니다. 이, 이 당근이. 예, 자, 오늘 요거 다 캐고 이제 해도 넘어갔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예, 오늘은 당근입니다. 당근. 음. 텃밭이 있는 분은 이 당근 필수지요. 예. 고추, 당근, 배추, 무, 상추 이런 필수적으로 텃밭에 키우는 거죠. 자, 그래도 요렇게 또 한번 수확을 오늘 합니다. 당근 수확을. 자, 얘는 또 깨울 내킨 또 이렇게 제상을 잘 해가지고 전장은 무 보관을 하는데 무하고 똑같이 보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이렇게 보관해 놨다가 깨울 내킨 또 이렇게 건강한 식재료를 가지고 먹고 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주부일상 텃밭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